비에이치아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천당 주식입니다. 비에이치아이가 저번 주에 굉장히 의미 있는 상승분 나타낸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횡보를 통해 매집을 해놓고 거래량 터트리며 돌파가 나와줬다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신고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 중요한 공시가 나오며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신고가 달성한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세력들이 이렇게 시세를 터트린 만큼 바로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눌리는 타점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저와 함께 수익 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비에이치아이 어디서 눌림 타점을 잡으면 좋을지 여기에 대한 내용과 저는 이번 공시를 통해 아, 이 종목도 큰 기회가 열렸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종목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수익 보는 매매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공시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엘엔지 발전 설비 공급 계약 체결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계약 금액만 보시더라도 이천오백이십삼억으로 굉장히 큰 규모로 계약을 체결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출액 대비 육십 퍼센트나 되는 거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비에이치아이는 실질적인 가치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 현재 이 엘엔지뿐만 아니라 가스터빈 관련해서도 스티지 현상으로 인해 이 물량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끝나는 게 아닌 추가 공시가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오늘 주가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격 자체 눌리는 구간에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모아뒀다가 터트리는 것처럼 우리는 이런 전략을 함께 추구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가격은 오만 육천팔백 원 구간에서 좀 종가가 마감이 돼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비춰지고 있는데 신고가 달성하고 요즘에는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제 증시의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떨 때는 신고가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 나올 때 있고 오늘처럼 신고가 돌파하고 차익 매물이 강하게 쏟아지는 날에 있어서는 중요 매물대를 체크하고 저와 눌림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는 저희는 오만 육천팔백 원 구간 단타 전략을 좀 취하려고 흐름을 아직 체크를 하고 있고 이 부분에서 종가를 마감하지 못하고 이탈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오만 오천 원 가격대 그리고 오만 사천삼백 원 구간까지는 흐름을 열고 함께 대응을 할 수 있으니 우리가 이 가격 요소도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이번 비에이치아이의 상승이 이대로 끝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하게 눌리는 가격대에서 다시 한 번 더 모아갈 기회가 생긴다고 바라보고 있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 에스엠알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현재 이 주가의 상승 모멘텀은 에스엠알보다 이 가스터빈에 대한 스티지 현상으로 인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현재 비에이치아이가 그만큼 이 가스터빈의 실질적인 수혜주로서 가스터빈 추가 공시가 나올 것으로 좀 판단이 되는데, 제가 이 소식이 나올 때 또 세력들이 오늘처럼 추가 펌핑을 줄 때 이 타점을 먼저 연락드릴 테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비에라고 저에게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이 비에이치아이 타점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기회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보성 파워텍을 촬영을 하면서 이 원전 여기서 끝난 게 아니다. 현재 보성 파워텍은 세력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중요 이슈를 터트릴 비에이치아이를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럼 우리가 다음 종목을 좀 지켜보셔야 되는데 이 에스엔티 에너지 또한 지금 여러분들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도 단기 추세 상방으로 돌려놓고 중요 매물대를 앞두고 한번 물량 소화 후에 추가 펌핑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이 에스엔티 에너지 또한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중요 타점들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지금 가격대에서는 눌리는 구간을 여러분들이 함께 체크를 하시고 앞으로 이 가스터빈에 대한 추가 공시가 나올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기에 이 공시에 맞춰서 세력들과 눌리는 가격대에 함께 매집을 해서 수익 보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월 십일 제가 보성 파워텍 촬영한 영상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제 원전보다 반도체 다음 품귀 현상인 가스터빈에 대해서 정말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요. 세력들에게 절대 털리지 말고 저와 함께 이 보성 파워텍 매매 타점과 그리고 비에이치아이도 함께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 영상 안에서 다양한 종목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우리가 다음으로 지켜봐야 되는 것은 이 전력도 빠질 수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원전과 전력, 반도체는 지속적인 순환매를 통해서 강세를 나타내기 때문에 제가 이 대한전선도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렸는데요. 대한전선 보시면 오늘 이렇게 랠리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중요 타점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수익 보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연락을 주셔야 타점을 받을 수 있지만 제가 어디까지나 강조하는 거 아니고 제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제 채널 키워주시고, 이제 문자가 아니더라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 알아갈 수 있으니 다른 종목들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중요한 정보가 또 하나 있는데요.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구월 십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였습니다. 매수가 만 삼천이백 원, 그리고 목표가 일 차와 이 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가 이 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십육 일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구월 이십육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오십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천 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이천오백 명에서 향후 만 명, 오만 명, 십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팔월 말과 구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당시 날짜 구월 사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때 이 디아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에이치비엠포 이 기대감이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증폭되는 것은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신공장 추진으로 인해서 장비주들이 랠리를 시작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단기 추세를 확실하게 돌렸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저와 눌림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내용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구월 사일 에스케이 하이닉스 정리. 현재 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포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에 이 에이치비엠포 같은 경우 수율 자체를 더욱 확대시키기 위해선 이 후공정 장비가 정말 필수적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뿐만 아니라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청주 이 캠퍼스와 또 엘지 공장까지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내년 사월과 구월까지 테스트 장비만 들어선다고 해도 삼백오십 대라는 대규모 장비가 매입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반도체는 이제 시작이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집을 하신다면 제가 이 천당 주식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최소 일주일 그리고 길게는 한 달 반까지 함께 종목을 끌고 가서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을 보시면 만 삼천 원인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저희는 여기 가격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그 다음 이만 원이라는 목표가까지 약 사십팔 퍼센트의 흐름을 끌고 나갔습니다. 제가 이때 그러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여기서 모멘텀이 끝나는 게 아니다. 공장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것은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폭발적인 수주와 그리고 디램 또한 삼성전자를 넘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굉장히 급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 비중 오십 퍼센트 한 번에 때려 넣어라.
그리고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삼십팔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삼십팔만 오천 원 애매하니까 사십육스 어떠냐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했었죠. 보시면 이렇게 연휴가 다가오기 전에 사십만 원 달성하고 윗꼬리가 소폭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타점도 정말 중요한데 정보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아, 반도체가 호황시기구나. 호황시기라는 것은 사람들 대부분이 알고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반도체 주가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반도체 호황시기라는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 상승이 나와줬지, 우리가 지금 이슈에 맞춰서 여기서 매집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죠. 미리 우리는 정보를 알고 함께 하단 구간에서 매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제가 단기 추세를 보고 추세 자체 어떻게 했죠? 추세 자체를 돌림과 동시에 중요 매물대 이 라인 보이시죠? 쌍봉 만들면서 가격 자체에 심리적으로 이탈을 시키려고 했던 자리, 여기 구간까지 회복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아, 내가 이번에 가족들에게 자랑할 게 생겨가지고 너무 기쁘다. 그래서 저한테 막 소고기 선물 보내주시고 하는데 저는 이런 선물 필요 없어요, 여러분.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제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랑이 필요해요, 저는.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 미리 알아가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